안녕하세요. 코이티비 스카이입니다. 오늘은 이 베트남 오렌지를 베트남에서는 어떻게 먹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오렌지를 반으로 한번 갈라볼게요. 칼을 이용해서. 여러분, 칼을 쓰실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위험하니까요. 이렇게 위험해요, 여러분. 이렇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무서워라. <laughs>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과즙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지금 바로 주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이 기계를 이용해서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주스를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돼요. 깜짝이야. 이렇게. 여러분 보이세요? 와! 이렇게 알아서 씨가 걸러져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만드는 재미도 있어요. 이렇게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고. 짠! 이렇게 깔끔하게 갈렸죠? 와, 이게 오렌지 반토막에서 나온 씨예요. 씨가 많죠? 이렇게. 또 굉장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커요. 이렇게 아, 이게 씨구나 할 정도로 크기가 커요. 그럼 이거 나머지 것도 한번 갈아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소리가 아주 경쾌하고 됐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나로는 좀 부족하고 한 두세 개 정도 더 해볼게요. 왜냐하면 스카이는 많이 먹으니까요. 두세 개 정도 신선한 거를 골라서 더 갈아볼게요. 이걸로 해야겠다. 잘라놓고 나머지 하나도 자를게요. 아, 되게 예쁘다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나처럼? <laughs> 이거 아니죠? 이거 소리부터가 너무 fresh한데요? Fresh. 이게 씨가 잘 걸러져서 알아서 걸러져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빨리 먹고 싶다. 지금 냄새가 되게 되게 상큼해요, 여러분. 향이 너무 좋다. 이제 마지막 반토막 오렌지를 갈겠습니다. 됐다. 짠! 마지막 반토막 오렌지도 깔끔하게 갈아졌습니다, 여러분. 오, 이제 제법 착즙이 됐어요. 엄청 많이 됐어요. 이제 80% 정도 완성을 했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베트남 사람들은 오렌지 주스에 꼭 설탕을 넣어서 드시더라고요. 그럼 저도 한번 설탕을 넣어볼게요. 듬뿍듬뿍. 이 정도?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이제 방금 오렌지 과즙을 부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맛있는 거 먹으면 0칼로리인 거 아시죠? 바로 따라 볼게요. 이 경쾌한 소리. 됐어. 딱 좋았어, 양. 짠! 여러분 색깔 보세요. 이게 바로 100% 신선한 오렌지 주스입니다. 이제 이 아래에 있는 설탕을 수저로 이용해서 이렇게 녹여줄게요. 이걸로 금방 녹아요. 이제 여기다가 얼음을 넣어줄 거예요. 얼음! 이렇게 얼음까지 넣었으면 여기다가 이제 오렌지 슬라이스를 넣어서 장식도 한번 해볼게요. 하고 이게 좋겠다.
이 정도로 해가지고, 아이고! 어쨌든 짠! 여러분, 100% 신선한 베트남 오렌지 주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빨대! 자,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먹기 전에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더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우와! 이거 어떡하지? 이거 맛있는 거 어떡하죠, 여러분? 슈퍼에서 파는 오렌지 주스랑은 정말 다른 신선한 100% 오렌지 주스입니다. 이게 상큼하고 이게 설탕 덕분인지 달달하고 이 얼음 덕분인지 시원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게 진짜 제가 먹어본 오렌지 주스 중에 제일 맛있어요. 왜냐면요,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코이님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 그냥 달달만 해요?
응,
아, 진짜로?
맛있어.
그쵸? <laughs> 엄청 맛있죠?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이 오렌지로 주스를 많이 만들어 마셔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